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휴일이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걸 편안하게 할 수가 있어서 좋네요. 자, 진원생명과학 유상증자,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슈가 나왔죠. 자, 이런 게 어, 바이오주를 하더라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저도 지금 바이오주를 매집하고 있는데 어, 그 바이오주들이 매집하고 있는 바이오주들이 어, 바닥에서 움직이는 것들을 매집하는 거지, 저렇게 이보세요. 큰 그림을 봐야 됩니다. 네, 보세요. 만 팔천 원짜리 회사가 지금 이천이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만 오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 딱 봐도 이천 원짜리가 만 오천 원까지, 그럼 얼마, 거의 뭐 폭등을 한 거죠. 폭등을. 예. 그 작, 이것도 다 쉽게 말하면 또 작전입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삼천 원인데 거의 이천 원짜리가 오천 원까지 올랐다가 지금 다 빠졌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이 올라간 이유도 보면 뭐, 뭐 이런저런 이슈가 있었겠죠. 이런저런 이슈가 있었고, 뭐 그런 이슈를 토대로 해서 결국에는 어, 앞으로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 그냥 돈이 필요한데 누가, 누구 돈을 필요하냐? 어, 주주님들. 예. 그래서 이게, 이게 이래서 이천 원일 때, 이천 원일 때로 계산해 볼게요. 예, 참, 이거 대략 난감한데요. 어, 총 주식수가 삼천만 주입니다. 삼천만 주. 계산을 같이 한번 해보시죠. 제가 계산기로, 제가 폰으로 하겠습니다. 삼천삼백만 주에 제가 답을 드릴게요. 자, 삼천삼백, 한, 둘, 셋, 넷, 삼천삼백만 주 곱하기 이천이백 원은, 어이씨, 표시가 안 된다. 그냥 피시로 해야겠다. 삼천삼백만 주, 여기 있죠? 계산기. 계산기 나와라. 어이. 삼천삼백, 한, 둘, 셋, 넷, 만주 곱하기 이천이백 원은, 네, 얼마예요? 시가총액이 칠백억짜리, 어, 칠백억짜리 회사가, 칠백억짜리 회사가, 어, 주가를 이제 부양을 해서 칠백억짜리 회사가 오천억대까지 올라갔습니다. 만약에 칠백억대 유상증자를 만약에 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해봤자 백억, 이백억입니다. 이십 퍼센트 대. 근데 이제 주가 부양하고 지금 이번에 얼마 했죠? 팔백팔십억 규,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습니다. 시설 및 운영자금 팔백팔십억을 마련하기 위해 기존 주당 영 점 삼사구 주를 배정하는 주주배정 유상증자 실시한다. 신주 발행가격은 칠천육백육십 원이다. 네, 지금 만 오천 원짜리까지 갔던 주식을 칠천육백 원 반토막에 한다. 안타까운 일이죠. 예. 근데 그러면 주주, 그러면 대주주 네가 많이 사냐라고 가서 이제 뒤져보니까 대주주 지분을 체크하겠습니다.
박영근 육 점 구 퍼센트. 네, 뭐 돈 낼, 자기 돈 낼 생각이 없다는 거죠. 네, 자기 돈 뭐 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럼 외국인 기관 투자자가 많은가 보겠습니다. 외국인 기관 투자자 비중은 십이 퍼센트네요. 예, 어, 외국인이 또 왜 이렇게 많냐, 특이하네요. 예. 홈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만드는데 그래서 연구 기반 기술 파이프라인을 보면 되겠네요. 파이프라인은 뭔지 보자. 저분자 의약품, 신장병증, 염증 발생, 축농증, 대상포진 예방. 지금 일상, 일상이네요. 일상, <laughs> 이상, 이상, 삼상도 아닌데 지금 유상증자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돈이 없다는 겁니다. 간단히 말해서. 돈이 얼마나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제표를 보면 답이 나오죠. 그러니까 바이오주를 하더라도 정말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아무 바이오주나 무조건 사는 게 아니에요. 저도 바이오주에 대해서 재무적인 부분을 다 체크를 합니다. 예. 이 보세요. 지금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돈이 십 원도 없는 거지, 이 회사는. 예. 얼마야? 당기순이익만 하더라도 육백억 가까이, 육백억 이상 적자를 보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운용 자금이 없는 거예요. 유보금도 없고 부채 비율만 있고 자본금도 없고, 이러다가 회사가 망하니까 주가 부양시켜서, 주가 부양시키고 유증해서 그 돈을 가지고 또 이제 회사를 또 꾸려나가는 거죠. 이게 잘못된 바이오 기업의 전형적인 케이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유상증자 받아서 또 이제 바이오하고 또 빠지고 또 매집해서 또 올리고 또 유상증자하고, 이게 이제 가장 최악의 바이오 기업의 시나리오고요. 이런 기업은 손을 대면 정, 정말 힘드시죠. 예, 힘드시죠. 그래서 무조건 급등한 바이오를 사면 안 됩니다. 바이오도 저도 공부를 왜 해야 되냐면 이런 것 때문에 공부를 합니다. 뭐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알테오젠, 메지온, 아미코젠 이런 거를 공부하는 이유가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지금도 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대주주 지분, 서정진 자기가 이렇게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죠. 알테오젠, 박순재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메지온, 박동현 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지분을 계속 봐야 됩니다. 아미코젠, 신용철, 미래에셋 자산운용, 국민연금 이런 거는 좀 괜찮죠. 보세요. 스탁 인베스트먼트 양지정. 그럼 숨, 혼자서 투자한 게 아니라 여러 국, 기관에서 아미코젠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좋은 긍정적인 분석이 나왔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지분이 여러 가지 투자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다 그냥 막연하게 바이오를 살 때, 예, 조대웅, 예, 셀리버리 우리사주, 뭐 셀트리온, 신라젠, 지금 문은상 왜 지금 문은상 오 퍼센트밖에 없잖아요. 주인이 없다는 겁니다. 주인이 없다는 거죠. 바지 사장일 수도 있다는 거죠. 바이오톡스텍 지금 셀트리온 십일 퍼센트, 네이처셀, 알바이오 이십 퍼센트, 젠백스, 제멘컴퍼니 십 퍼센트, 김상재 이 퍼센트. 예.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을, 오, 이거 뭐야, 휴젤, 어, 이거 자금이 이렇게 좀 들어왔고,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진양곤, 예, 헬릭스미스, 김산현 교수님, 코미팜, 양용지, 이 코미팜 이런 거는 대주주 지분이 높잖아요. 뭔가 자기가 이거를 이끌기 위해서 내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쉽게 포기할 수 없다는 거죠. 유상증자로 쉽게 할 수 없죠. 내가 이걸 유상증자를 해버리면 내 돈이 그거 삼십 퍼센트 지분만큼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지분이 크면 클수록 유상증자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예. 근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안타깝죠. 진원생명과학은. 예. 육 퍼센트밖에 없으니까. 예. 팔백억에 육 퍼센트만 제가 자기가 자기 자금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 이런 것들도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바이오주를 매집하는 게 아니라 저도 철저하게 한 이, 삼 년 정도 공부를 했던 자문까지 제가 그 바이오 저명하신 분께 그 기업에 대한 자문까지 다 마친 그 기업에 대해서 지금 어 그것도 후보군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추가적으로 더 할 수 있습니다. 비중이 늘어나, 자꾸 이제 늘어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걸 꼭 유념해 두시고요. 예. 조금씩, 어, 조금, 조금의 후원과 함께 제가 같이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은 좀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아, 진원생명과학 이거 유상증자 하면 또 이게 지금 일단 최소한 지금 칠천 원까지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거의 또 여기 와 있겠군요. 예. 여기, 여기를 보겠습니다. 예. 여기를 봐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이게 딱 폭등시키고 이번 이슈 이용해서 딱 진짜 아이고 양아치죠, 양아치. 개미들 딱 세력 여기 매집해가지고 완전 작전주죠, 완전 작전주. 예, 안전한 작전주. 이건 순수한 작전주입니다. 이건. 예. 초기에는 의류 심지 전문 제조와 판매를 목적으로 천칠백칠십육 년에 천구백팔십칠 년에 상장한 회사인데, 야, 이게 지금 이제 참 심각하죠, 심각해. 이제 이 회사의 연혁을 볼까요? 어떻게 회사가 올라왔는지. 이게 처음에는 무슨 회사였냐, 이게 중요한 거죠. 상품 자수사. 참, 유상증자도 이게 이천이십 년 브이지엑스 백신 의료용 심지 제조 홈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장을 천구백팔십칠 년을 상장했는데 보자. 회사 소개. 뭐 거의 지금은 바이오 기업으로 돼 있네요. 회사 연혁이 없네. 회사 연혁이 없어. 천구백팔십칠 년 된 기업이 뭐 거의 뭐야 삼십 년 된 기업인데 회사에 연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른 작전 그냥 작전 회사죠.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너무 급등한 거는 쫓아가지 마십시오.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주식이 늘 돌다리도 건너보고 돌다리도 확인하고 건너야 됩니다. 예. 힘내시고요. 일단은 뭐 향후 어떻게 될지도 저도 좀 보겠지만 좀 유상증자를 참여하는 게 답인지 아닌지 그것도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네요. 네, 힘내십시오. 일단 오늘은 좀 이것저것 볼 수 있는 것들은 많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